자, 반갑습니다. 석이바다낚시 석입니다. 오늘은 이제 집에서 한치 파전을 해먹기 위해서 이렇게 한치가 한 마리 이렇게 씨알 좋은 야리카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한치 손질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치야 반갑다. 오래간만에 보네. 와, 여러분 보세요. 한치 대가리부터 해가지고 제 팔 지금 길이가 엄청납니다. 우선 한치 같은 경우는 여기, 여기 오징어 다리가 있죠. 다리 보시면 이게 촉수입니다. 이걸로 이제 저희 루어나 이제 어, 생미끼, 뭐 멸치 이런 거를 얘들이 플랑크톤을 잡아먹는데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무늬 오징어도 그렇지만 이렇게 촉수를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잘라서 그냥 버립니다. 촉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먹이 활동을 해서 뭐 이물질이나 있기 때문에 일단 제거를 하고요. 일단 냉동실에 있던 한치를 좀 꺼내 가지고 밑에 물을 받아서 좀 녹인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한치를 우리가 잡았을 때 이제 요 뒷, 이게 앞모습이고요. 이렇게 지금 아가 이따가에 얼어 가지고 근데 요렇게 앞모습인데 뒷모습 뒤태가 있습니다. 뒤태에 가위를 들고 그냥 일자로 통 잘라줍니다. 이렇게 톡 잘라주시면은 와, 씨알이 없어졌습니다. 지금 이게 내장이에요. 한치의 내장. 그래서 일단은 뒤에 잘라주시고 여기 다리와 눈알이 있는 사이에 손으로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쭉 당겨 주시면 됩니다. 당겨 주시면은 이제 요 안에 내장하고 여기가 먹이거든요. 이렇게 이제 제거가 됩니다. 제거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다리도 웬만하면 버렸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라면이나 이렇게 끓인 물을 모아왔습니다. 한치 사이즈가 얼마나 좋으면은 지금 뼈가 이래 길어요. 이래. 하, 뼈만 한 대략 삼십 센티미터가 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십오, 이십, 이십, 한 이십칠, 팔 센티미터가 나오네요. 무늬오징어로 따지면은 키로급이죠. 그리고 요 옆에 이제 뭐 점막이 있어요. 요런 녀석들도 떼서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. 제거를 한 다음에 이제 일단 오늘은 이제 해물 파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이제 내장 제거가 되었으면은 기대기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이쪽 기대기에다가 손을 넣어 주신 다음에 쭉 당기시면 돼요. 오징어가 한치 같은 경우는 살결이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손질하기 쉽습니다. 이렇게 쭉 당기면은 껍질도 흐물흐물하게 벗겨집니다. 이래 되면은 이제 아까 있었던 한치가 좀 깔끔하죠. 여기도 깔끔합니다. 그리고 기대기도 우리 무늬오징어 에깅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귀가 진짜 하이라이트 부위죠. 그래서 귀도 먹습니다.
지금 이게 생 냉동고에 있던 거라서 좀 뱉기 힘든데, 이렇게 기대기 살을 잡아가지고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저도 솔직히 생선회는 제가 회를 못 썰어요. 근데 두 종류는 이제 손질하는 방법이 아주 쉽기 때문에 이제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래 되면은 이제 귀의 점막들을 좀 제거해 주시고요. 어차피 오늘은 이제 회가 아니기 때문에 뭐 물을 좀 많이 묻혀도 돼요. 이렇게 되면 이제 일단 귀 한 점이 딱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귀가 있죠. 이게 면장갑이나 뭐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벗기면 가장 편한데요. 저 같은 경우는 또 손에 냄새가 날까봐 이렇게 라텍스 장갑을 낍니다. 그래서 쫙 당겨 주시면은 또 이렇게 이제 기대기 살입니다. 한치 기대기 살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. 이러면 두 점이 됐고요. 그리고 일단은 생물이 자, 낚시로 잡아 가지고 냉동고에 넣어놓은 건데 물을 최대한 안 묻히면 더 맛있겠죠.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그 바다에도 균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민물로 이렇게 헹궈 줍니다. 헹구면서 각종 이제 뭐 살기나 뭐 불순물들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. 뭐 회로 드실 때는 이제 깨끗한 뭐 수건을 이제 해 전용 이제 물기 제거용 수건으로 하셔가지고 물기를 닦아주시면 가장 좋습니다. 오늘 일단 해물 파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질하고 있고요. 한치 씨알이 이래 좋습니다. 와. 그리고 이제 이 내장은 버려도 되고 뭐 드시는 분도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리를 살려야겠죠. 여기 보시면은 한치의 눈알이 있습니다. 여기 밑에서 가위를 더 잘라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좀 짧게 자르시면은 여기에 이제 한치가 입이 있거든요. 지금은 많이 잘라서 입이 없는데 이렇게 조금 위쪽으로 많이 자르신 분들은 여기를 눌러 주시면은 문어 손질하듯이 이렇게 이제 오징어 이빨이 튀어나옵니다. 그래서 그 이빨을 제거해 주시면 되고, 그리고 다리에도 이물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물로 좀 세척을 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됐고, 요 부위는 이제 여기가 오징어 입이죠. 아까 조금 짧게 잘랐으면은 오징어 입까지 나왔을 텐데 요 입까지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식감이 좋습니다. 내장들은 이렇게 팩 넣어서 버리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오징어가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. 자, 우리 카메라맨 이리 좀 와주세요. 칼이 어디 있지? 봐봐.
자, 이제 일단 파전을 하기 위해 가지고 일단 대충 썰이겠습니다. 오징어는 그대로 그냥 썰으시면 되고요. 좀 잘게 썰일까요? 네, 이렇게 오징어는 일단은 썰어 주시고, 면장갑을 이렇게 이제 하실 때 쓰시는 게 좋아요. 미끄럽기 때문에 라텍스 장갑이, 그리고 항상 이 칼은 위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신중하게 이제 천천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안전에 유의하셔 가지고 이렇게 위험물을 다뤄야 돼요. 그래서 해물 파전용이라서 대충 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치 회를 썰 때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은 이제 지금 좀 도마가 협소한데 이게 제 두 종류 전용 도마거든요. 일단 잠깐, 자, 한치 회 써는 방법도 이거를 보시면 좀 간단합니다. 요 가운데 부위를 이제 뼈를 제거한 부위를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이제 반토막이 나거든요. 이 상황에서 두 장을 겹쳐 주시면 됩니다. 이게 겹쳐 주시고 이제 여기 끝 부위는 이제 아까 오징어 껍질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잘라 가지고 버려 주시면 되고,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아까 오징어 그 형태가 있습니다. 잘라 가지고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. 버리고 오징어를 쓸게요. 그리고 물기가 없어야 좋은데 이런 방식으로 이제 오징어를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일단은 물기가 <laughs> 좀 많아서 썰기 힘든데 한 장씩 더 들어갈게요. 이렇게 이제 써시면 되고, 또 얇게 써실 때는 안 그러면 여기, 여기서 한 토막 더 내어줍니다. 더 내어주신 상태에서 그냥 썰어 주시면 돼요. 한치 보니까는 또 한치 카메탈이 가고 싶습니다. 점점 이제 수온이 떨어질 시기라 가지고 한치가 이제 반짝 시즌이 있을 건데 좀 올해 좀 늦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이렇게 이제 일단 오늘 드라마 보다가 파전이 먹고 싶어 가지고 급하게 또 롯데마트를 갔다가 이렇게 지금 재료를 준비해 가지고 이렇게 한치 파전을 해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아까 뭐 나머지 부위도 회로 하실 때는 지금 저는 조금 두껍게 썰고 있는데 최대한 얇게 썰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더 식감이 보들보들하고 더 맛있습니다. 지금 아까는 이렇게 좀 두껍게 썰었는데 지금, 지금 썬 거 잠깐 좀 몇 점 썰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요 칼날부에 보시면은 아까 여기 두껍게 썬 거랑 차이가 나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친구랑 먹을 때 저 여자친구 이래 썰어주면은 두껍다고 잘 안 먹어요. 입이 고급져 가지고. 근데 이렇게 얇게 썰어주면요, 아, 맛있다고 막 엄청 잘 먹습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에게 썰어주실 때는 좀 오징어 회를 잘게 그리고 가늘게 썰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우리 그 시장에 가면은 오징어 막 썰어 회처럼 얇게 썰어주시는 게 뭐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나 조금 더 이제 오징어에 대한 거부감이 없이 식감이 또 부들부들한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맛있게, 예, 먹는 것 같아요. 지금 요것도 아까 부위가 크기 때문에 한번 커트, 여기서 포를 떠서 한번 또 쓰셔도 돼요. 근데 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는 낚시 갔다 와서 피곤도 하고, 아이고 그냥 소주 한 병 할 정도의 양만 되니까 그냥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썰어 가지고 이제 하루 다녀왔던 조행을 보상을 받는 뭐 그런 겁니다. 하, 역시 이렇게 또 손질을 하니까 한치가 부들부들하네요. 지금 물기가 있어서 좀 잘 안 썰리거든요. <coughs> 어차피 아직 그래 집에 오징어가 많아가지고 좀 저희는 풍요롭게 먹습니다. 집에 여자친구 한번 놀러 오면은 귀한 무늬 오징어를 무늬 오징어 묵국, 무늬 오징어로 <laughs> 묵국, 오징어국을 끓여요. 남들은 회로 먹고 뭐 하는데 기대기살도 이제 회 써실 때는 이게 얇거든요. 아주 그냥 썰어 가지고 얇게 칼날을 반대편으로 놓고 사선으로 싹 잘라 가지고 드시면 됩니다. 저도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무늬오징어가 더 맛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개인 취향마다 틀리거든요. 우리 사람이 입맛도 틀리시다 보니까. 근데 제가 올 시즌은 이제 영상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한치에 너무 집념을 해서 그런가 한치회가 더 달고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참고로 저희 스승님도 이제 한치회를 한치를 가장 먼저 선호하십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오징어 이제 한치든 무늬오징어든 손질이 끝났습니다. 이래가지고 이제 드시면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해물파전이니까 이렇게 이제 재료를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. 이제 남은 이제 뭐 부, 부침가루를 이용해서 한치 파전 오늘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석이바다낚시 석이였습니다.